하나 둘 하나 둘 체전이 궁금할 땐 체전 언니. 여러분 여러분 오랜 시간 기다리고 준비하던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제사십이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체전의 시작은 바로 성화봉송이죠. 우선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투표에 선정해주신 성화봉, 바로 이겁니다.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울산하면 고래, 고래하면 울산이죠. 반구대 암각화에 고래 문양을 새겨놓은 성화봉을 들고 울산과 체전을 상징하는 색감과 디자인이 새겨져 있는 의상을 입고 울산 곳곳에 체전의 불을 밝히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궁금한 부분, 그렇다면 성화채화는 어디서 할까요? 바로 하늘이 열리는 시월 삼일 개천절 날 전국체전은 강화군 마니산에서, 전국장애인체전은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채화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채화된 성화는 전국체전 백삼 회와 장애인체전 사십이 회를 더한 백사십오 개 구간을 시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육백이십칠 명의 성화봉송 주자들이 손에서 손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 성화의 불꽃은 다섯 개 구군의 울산을 대표하는 곳을 달리고 달려 시월 칠일 전국체전과 시월 십구일 장애인체전의 개회식 날 그 시작을 알리는 성화로 점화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혹시 이 의상과 성화봉을 들고 성화봉송을 하고 있는 우리 주자들을 보시게 된다면 응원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백삼 회 전국체전, 제사십이 회 전국장애인체전 이제 시작입니다.